안녕하세요. 나비퀸입니다. 요즘에 우리 학생들 메이크업 많이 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교복 화보 촬영 컨셉으로 메이크업을 했어요. 함께 보시겠어요? 오늘 지원자분은 졸업을 앞둔 고3 학생으로 평소 학교 갈 때 하는 메이크업을 하고 왔는데요. 메이크업부터 지우고 시작해 볼까요? 먼저 corrector부터 시작할게요. 점이 있는 부위에 한 겹을 발라주면 점이 살짝 흐릿해지는데요. corrector를 바를 땐 큰 차이가 느껴지지 않지만 부위에 맞는 기능성 제품들을 한 겹 한 겹 쌓아 올리듯 발라주면 미세한 차이가 모아져서 큰 변화가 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다음은 brightening corrector를 T존과 F존, 턱에 발라줄게요. 이 corrector는 하이라이트로 사용하지만 T존뿐 아니라 어둡고 칙칙한 부위에도 발라주면 효과적이에요. 피치색의 fluid corrector는 눈 아래 어둑한 곳에 발라 칙칙함을 완화시켰고요. 베이스는 파운데이션과 코코넛 수분 프라이머를 블렌딩해서 미스트로 뷰티 블렌더가 촉촉하도록 분사한 후 얼굴 전체에 골고루 도포하고 있어요. 이런 방법은 피부의 건조함을 최소화시켜주기 위해서인데요. 뷰티 블렌더를 물에 적셔 사용하는 방법은 금방은 촉촉하게 잘 펴지는 것 같아도 물이 마르면서 피부에 있는 수분을 빼앗아가기 때문에 물에 적셔서 사용하는 건 권장할 만한 방법은 아니에요. 지금 도포하고 있는 파운데이션은 커버력이 좋고 밀착 후 피부가 좋아 보이는 장점이 있었어요. contouring은 턱부터 광대까지, 광대 부위는 사선으로 얼굴 중앙을 향해 깊이 들어오고 콧대에도 음영을 주어야겠죠. 이마는 넓지 않으니까 약하게 음영을 줄 거라서 스틱 파운데이션을 조금만 올려주고 목이 길어 보이도록 목 옆선에도 음영을 주어야겠어요. 음영 줄 부위예요. 이제 커버를 해볼까요? 학생이지만 평소 커버에 신경을 쓴다고 해서 신경이 쓰였던 부분에 컨실러로 꼼꼼하게 커버할 거예요. 하지만 너무 두껍게 하진 않을게요. 오늘은 교복 화보를 촬영하는 컨셉이라서 corrector 등 여러가지 제품들을 사용했지만 바쁜 아침엔 파운데이션과 커버하고 싶은 곳에 컨실러만 하면 되고 속눈썹이나 눈물샘 가까이 있는 점을 커버하려면 컨실러 밀착은 울샘처럼 퍼프와 손가락을 번갈아가며 섬세하게 하는데요. 손가락의 온기로 밀착도 잘 되고 예민한 눈 가까이라서 도구를 이용하는 것보다 안정감도 있는 좋은 방법 중 하나예요.
좀 진한 잡티나 점에 커버를 할 땐 이런 방법을 쓰면 커버가 잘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다음은 under eye illumination으로 이마, 코, 턱, 광대 안쪽에 발라 얼굴 앞면에 하이라이트를 주어 입체감 있게 했어요. 용도는 under eye용으로 나왔지만 베이스에서 하이라이트로 사용하면 만족할 만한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화장품들을 즐겁게 활용해보세요. 파우더는 pressed 파우더로 눈 아래부터 작은 브러쉬로 발라주고 쌍꺼풀 라인에 낀 파운데이션을 정리한 후 powdering 했어요. 평소보다 컨실러를 좀 더 사용했을 땐 입자가 아주 가벼운 pressed 파우더를 발라 유분기를 제거하면 되겠어요. 눈화장의 베이스는 natural 베이지로 eye hole까지 진하지 않게 발라주었고요. 포인트는 브라운으로 쌍꺼풀 부위를 채우는데요. 옷이 교복이니까 너무 진하게 하진 않을게요. 포인트 위로 그라데이션을 해서 베이스와 분리되지 않게 해야 눈화장이 더 고급스럽고 예쁘게 되니까 그라데이션은 꼭 해야겠죠. 하이라이트는 골드빛이 들어간 브론즈 컬러로 눈썹뼈 아래부터 눈 앞머리까지 발라주고 애교살에도 넓게 발라 생기를 주었어요. 다음은 블랙 마스카라를 발라줄게요. 오늘은 속눈썹을 붙이지 않으면서 몇 가닥씩 뭉치게 발라서 속눈썹을 붙인 것 같은 효과를 내고 있어요. 아이라인은 블랙의 붓펜으로 살짝 두껍고 눈 길이보다 길게 그릴 거예요. 라인을 너무 길게 그리면 눈과 광대 부위 얼굴면이 넓어 보이고 부자연스러우니까 너무 길게 그리지 않아야겠어요. 다음은 medium brown으로 shading을 할게요. 얼굴 바깥 라인을 안쪽으로 쓸어주는 느낌으로 하면 되는데요. 이마는 넓지 않으니까 연결만 시키고 턱과 광대 부위는 얼굴 중앙을 향해 약하게 몇 번에 나누어서 색감을 입히면 컬러가 몰려 뭉치는 점을 방지할 수 있어요. 콧대와 인중에도 약하게 음영을 준 후 블러셔는 베이지빛이 느껴지는 peach색으로 광대에서 사선으로 얼굴 중앙을 향해 brushing하는데요. 교복에 어울리고 학생인 지원자분에게도 잘 어울리는 차분하면서도 빛이 나는 peach톤으로 했어요. 그리고 눈 아래 평평한 콧대 옆에 pale peach로 얹어주듯 layering해서 광대 부위가 도드라져 보이게 했고요.
하이라이트는 펄이 자글한 citron 컬러로 이마, 코, 인중에서 턱까지 이어 바르고 광대 안쪽에도 발라준 후 작은 브러쉬로 눈 아래에 발라 눈밑을 빛나고 환하게 했어요. underline은 블랙 펜슬로 눈꼬리 끝을 막지 않고 가늘게 그려 크고 산뜻한 눈매를 만들었고요. 포인트 브러쉬로 그라데이션 시켜서 부드럽게 한 후 펄감 있는 샴페인 컬러의 펜슬로 underline 바로 아래에 과하지 않게 발라 눈망울을 초롱한 느낌이 들게 했어요. 이렇게요. 다음은 벽돌빛이 깊이감 있는 rose색의 liquid 립스틱으로 진하지 않게 입술을 바를 거예요. 진하게 발랐을 땐 벽돌색이 강하게 나오기 때문에 교복과 학생 이미지에 덜 어울려서 색상을 연하게 바르고 있어요. 이 립스틱은 연하게 바르면 차분한 장미색으로 프리 사이즈의 옷처럼 거의 모든 연령대와 스타일에 관계없이 잘 어울리는 컬러 중 하나예요. 입술이 귀엽게 통통해서 전체적으로 줄이거나 늘리지 않았고요. 윗입술 가운데만 살짝 줄여서 본래의 느낌을 감소시키지 않고 있어요. 다음은 눈썹을 그릴게요. 눈썹 산이 꼬리 쪽으로 내려와 있어서 생동감이 약하게 느껴지는데요. 그래서 눈썹 산의 각을 만들어 입체감 있게 그리고 있어요. 갑자기 가늘어진 눈썹 뒷부분을 넓혀가면서 앞머리의 굵기와 맞춰서 그린 후 눈썹결을 따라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 마무리하고 반대편 눈썹은 반만 있어서 산과 뒷부분을 만들어 그려줄 건데요. 옆에 눈썹에 맞춰서 산부터 꼬리까지 사선으로 내려가면서 그리고 앞머리의 빈 곳을 진하지 않게 색상을 채워주면 되겠어요. 눈썹을 수정해야 하는데 만일 스크류 브러쉬가 없다면 저렇게 면봉으로 지워줘도 효과적이에요. 좀 더 섬세하게 마무리하고 나면 교복 화보 메이크업 완성이에요. 단발 헤어는 교복에 어울리는 C컬로 청순한 학생스러움을 표현했어요. 예쁜 메이크업 하시는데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길 바라며 구독, 좋아요, 댓글 잊지 않으실 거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